오늘 저희에게 소개해 주실 책 핑, 어떤 내용의 책인지 간략히 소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이 핑은 사실 점핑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이 핑 속에는 두 주인공이 나오거든요. 한쪽은 개구리인 핑, 그리고 하나는 개구리의 멘토인 부엉이가 나와요. 그래서 이 둘이 인생 여정, 사람이 살아가면 인생에서 최고 세 번의 위기를 맞는다고 그래요. 그래서 첫 번째 여기 핑이 말하는 위기는 메마른 연못. 물이 풍족했던 연못인데 메말라가고 있어요. 거기에서 이 핑이 어떻게 극복했는지, 그리고 또 두 번째 단계로는 가시덤불을 만나요, 핑이. 그 과정에서 멘토인 부엉이를 만나서 어떻게 멘토의 역할 어떻게 해서 이끌어주는 그런 과정들을 여정을 그렸고, 또한 세 번째로는 철석강을 만나거든요. 동물의 세계에서 이 강을 아무도 건널 수 없다는 그런 철석강이라고 해요. 근데 그 철석강마저 이 피, 개구리 핑이 건너서 황제의 정원까지 도달할 수 있는 그런 어떤 삶의 인생의 여정을 그린 책입니다. 네.
선생님께서는 어떤 계기로 이 책을 접하시게 되셨나요?
네, 어떤 세미나가 있다고 해서 갔는데 거기에서 이 핑을 주제로 하는 세미나가 열렸어요. 그래서 자기 인생에 지금 힘들지만 이 힘든 삶의 여정을 어떻게 점핑하고 슬기롭고 가슴 뛰는 삶을 살자, 어떤 이런 열망의 이런 세미나였는데, 예, 이 세미나 주제가 핑이었어요.
이 책에서는 두려움을 물리칠 수 있는 적은 용기라고 명시가 되어 있는데요. 용기를 가지고 담대하게 도전하셨던 기억에 남는 일이 있으신가요?
지금 제가 하고 있는 일, 지금 사실 제가 너무 즐겁게 하고 있는 일이 하나 있어요. 직장에서. 시, 직장 CS 사내 강사를 지금 하고 있는데, 저는 그 강의를 할 때, 그 작업을 할 때 정말 즐거워요. 그 무엇보다도. 근데 사실 제가 초등학교 때는 발표도 못하는 그런 아주 순수한 그런 어떤 소녀였어요.
음. 네.
그래서 감히 그러니까 초등학교 친구들이 지금 저의 모습을 지금 본다면 정말 제가 이묘숙이 맞아?
음.
이럴 정도로 놀라운 그런 저의 변화를 저기 지금 보고 있고, 그래서 어떤 일을 할 때 자기가 어떤 어 나는 달란트가 이거야? 아니야? 그렇게 생각하지 말고, 아 나는 이래. 그럼에도 불구하고 정말 진정한 용기를 가지고 생활하는 게 어, 중요하다. 네.
책에서 핑은 새로운 연못을 찾아 떠나면서 머나먼 여정을 하게 됩니다. 그 여정 가운데 스승이자 멘토와 같은 부엉이를 만나게 됩니다. 선생님의 인생 여정 가운데서도 이 부엉이와 같은 훌륭한 멘토가 있으셨는지요?
어, 예, 있었어요. 제가 고등학교 때 정말 그 훌륭하신 멘토인 음악 선생님이 있었는데요.
제가 음악 선생님이 저, 정말 노래를 못하는데도 불구하고 저 정말 이 노래 잘한다 이렇게 해서 정말 지금도 노래 잘하는 줄 알고 어디 가면 노래를 하는데 자기가 달란트는 요만큼 가지고 있지만 그 멘토인 스승이 어, 어느 어떤 스승을 만나에 따라서 자기 그릇이 커질 수 있다는 걸 느끼게 됐습니다.
음.
그래서 그때 제가 노래를 잘한다는 저를 북돋아줬던 그 멘토인 선생님 때문에 전 뭐를 해도 긍정적인 생각을 가지고 잘할 수 있어.
음.
이런 마인드가 청소년기의 성장, 저의 성장에 도움이 되지 않았나 싶습니다.
음.
그래서 지금도 어떤 일을 할 때 아니야, 안 될 것이라기보다는 될 거야, 어, 할 수 있어.
음.
이런 마인드를 심취했던 그런 멘토 선생님이 그분이셨어요. 네.
책에서 많은 구절들 가운데서 태도가 곧 성취다. 당신은 어떤 마음을 가졌느냐에 따라 할 수 없는 일도 할 수 있는 일이 된다라는 구절이 나와 있습니다. 저는 이 구절이 가장 마음에 와닿았는데요. 선생님께서 특별히 구절, 그 마음에 남는 구절이나 내용이 있으신가요?
어, 예. 그 핑이 여정이 세 단계가 있다고 그랬잖아요. 그래서 두 번째 단계에서 멘토인 부엉이를 만나요. 그래서 부엉이가 하라는 대로 다 합니다. 이 핑이. 자기가 뭐 나 통나무 구르기 한 천 번 하면 천 번을 하고 뭘 해. 그럼 천 번을 하고 근데 정말 그 멘토인 부엉이가 어, 너 두 발로 서. 근데 사실 개구리가 두 발로 어떻게 섭니까? 이거 선생님이 너무하지 않습니까? 저는 역사상 개구리가 두 발로 쓴 개구리는 없었습니다. 했더니 그래도 하라고 해요. 근데 정말 그 핑이 합니다. 그래서 정말 피나는 노력과 시-, 그 진짜 용기를 가지고 하는데 정말 두 발로 서요. 부르부르 떨고 스승님 제가 섰어요! 막 이러 너무 놀래가지고 이 부엉이가 아이 무슨 섰겠어. 그리고 딱 보는 순간 정말 두 발로 서 이렇게 바들바들 떨면서 서 있는 모습을 보고 정말 스승이지만 제자가 너무 훌륭한 거잖아요. 그래서 그 옷깃을 여미면서 인사를 합니다. 아, 그리고 그 부엉이를 데리고 황제의 정원을 바로 앞 가는 철석강을 데려가는 장면.
책의 많은 내용 중에 핵심 중에 핵심, 키포인트라고 생각하는 선생님이 생각하는 그런 내용이 있으셨나요?
제일 핵심 구절은 사실 To do is to be예요. 지금 실행이 곧 존재다라는 얘기 있습니다. 그래서 청개구리가 그냥, 그냥 뛰잖아요. 아무 생각 없이. 그렇듯이 어느 비전도 중요하고 꿈도 다 비전과 꿈이 함께 공존하지만 그걸 실행을 하지 않는다면 아무것도 이룰 수 없듯이 무조건 실행을 해야 된다. 그래서 To do is to be라는 이런 핵심 구절을 가장 그 지금도 뚜렷이 그런 남아있고요. 되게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예.
행복은 목적지가 아니다. 행복은 과정이나, 과정이다 라는 책의 구절처럼 누구나 행복을 쫓기 마련입니다. 그리고 개구리처럼 그 자기의 꿈을 향해서 도전을 하기 마련인데요. 마지막으로 이 책을 선생님의 소개로 읽게 될 많은 사람들에게 한마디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이 책은 인생의 자기 지금 현 상태를 뭐 비관하거나 뭐 어떤 그 불행의 변화의 시대에 어, 나는 변화가 두려워, 변화를 좀 부정적인 방향으로 생각하는 그런 사람들은 그러니까 변화를 두려워하지 말고 과감히 실행을 하고 점핑을 하는 그런 어떤 지침서가 되기를 바랍니다.
Moons and Junes and Ferris wheels, the dizzy dancing way you feel. As every fairy tale comes real, I've looked at love that way. Now it's just an